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라는 말이 나와요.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97절에서 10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119편 구약성경 893면 시편 119편 97절부터 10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묵상하나이다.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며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승하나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나이다. 주의 법도로 인하여 내가 명철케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세계적인 연주가들이 인터뷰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들에게도 스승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 이착 펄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과거 자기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말을 종종 합니다. 또 첼리스트 장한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연주 활동을 시작한 후에도 그에게 선생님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세계적인 수준의 연주가가 되었는데, 그렇다면 그들의 스승은 더 훌륭한 연주가이라는 얘기입니까? 그건 아니지요. 제자의 실력이 스승의 실력을 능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스승이 스승의 역할을 잘했다는 말입니다. 자기보다도 훌륭한 연주가를 만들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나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정말로 훌륭한 스승은 자기보다 뛰어난 제자를 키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목회자들을 보면 자신의 수준과 맞먹는 목회자들, 제자들을 많이 키운 분들이 있고, 반대로 본인은 매우 우수한데 자기와 같은 제자를 한 명도 키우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갈보리 채플을 시작한 척 스미스 목사님의 위대한 면 중에 하나가 자기와 같은 자기보다 뛰어난 젊은 목회자를 많이 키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척 스미스 목사님에게 배웠던 많은 제자들이 나가서 스승과 같은 큰 훌륭한 교회들을 많이 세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만한 제자, 또 자기보다 뛰어난 제자를 키우지 못하는 사람은 두 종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럴 뜻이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스타의식이 강하고 솔리스트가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 자기와 필적하는 것을 환영하지 않고 그것을 위협으로 여깁니다. 이것은 마음이 착하냐 착하지 아니하냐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본인의 성격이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럴 만한 노하우가 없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제자 훈련이라는 것이 그냥 의지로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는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80년대, 90년대 한국교회에 제자 훈련이 유행을 해서 교회마다 제자 훈련이라는 프로그램을 도입하기는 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것이 그저 성경 공부 프로그램을 또 하나 만든 것에 불과했습니다. 진짜 제자 훈련은 상당한 노하우와 은사를 필요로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를 만든 것이 제자 훈련이고 예수님이 12 제자들을 만든 것이 제자 훈련입니다. 그래서 제자가 스승보다도 뛰어나려면 스승에게도 그럴 만한 의지와 노하우가 필요하지만 제자도 마찬가지죠. 제자에게도 그런 뜻과 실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옛말에 스승은 무엇도 밟지 않는다고 했습니까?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고 했는데 제자는 스승을 늘 존경하고 높이고 모셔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제자가 스승보다도 나아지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나아져야 소망이 있어요.
그것이 내가 당신보다 낫습니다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제자가 스승보다 나아지지 못한다면 그것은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식이 부모보다 나아야지요. 자식이 부모보다 못하다면 어떻게 나라가 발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영적인 차원에서 사람은 어떻게 발전을 이룰 수 있느냐? 오늘 본문을 보면 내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며 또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승하다. 그 말은 더 뛰어나다 하는 말이에요. 영적인 차원에서 사람이 어떻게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까? 일단은 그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성도님들 중에는 상당히 늦은 중년의 나이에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들이 있는데 남들은 아직 그들을 초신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장족의 발전을 이룬 분들을 가끔 봅니다. 그러니까 5년, 10년이라는 세월이 신앙의 발전을 이루기에는 결코 짧은 기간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믿은 지 5년밖에 안 된 사람을 여전히 초신자로 여기실지 모르지만 그 5년에 충실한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건 결코 신앙 성장을 위하여 짧은 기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3년 반 동안만 가르치셨는데 그들이 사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20년, 30년이 지났는데도 발전을 못했다면 그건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1980년도에 대학에 입학했을 때 저는 나름대로 제 신앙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대학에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기독교 서클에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활동하는 선배님들이 저보다도 사교성도 뛰어나고 리더십도 뛰어나고 성경 지식도 많고 그리고 개중에는 제가 전혀 따라갈 수 없는 영적인 은사를 갖고 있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명함조차도 내밀기가 어려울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그건 이제 옛날 일이고 이후에 저는 목사가 돼서 성도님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발전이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영적인 발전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단숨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점진적으로 주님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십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럼 무엇이 신앙의 발전을 가능하게 하느냐? 여러 가지 요소가 있어요. 한두 개로 압축할 수는 없습니다. 인생의 경험, 고난의 경험, 교회 생활의 경륜, 영적 체험, 가르침, 이런 여러 가지 요소가 합력해서 신앙의 발전을 이루는 것이지만 가장 지배적이고 필수 불가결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 99절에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어떻게 함으로? 묵상함으로. 말씀 묵상을 통해 제자가 스승보다도 더 뛰어난 명철을 소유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말씀 묵상의 위력을 우리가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말씀 묵상이라고 했지 말씀 읽기라고 하지 않았어요. 말씀 쓰기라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성도님들이 성경을 쓰는 것을 환영하고 좋게 봅니다. 그러나 성경을 쓰는 것은 어디까지나 쓰는 것이지 묵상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말씀을 읽은 것은 며칠 지나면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깨달은 것은 20년, 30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묵상 중에 깨달았던 그 상황을 기억할 때도 있습니다. 내가 그때 언제 어디에 있었는데 어떤 깨달음을 얻었다. 수십 년이 지나도 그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말씀 묵상이 그만큼 위력이 있습니다. 저는 말씀 묵상의 비결을 처음부터 안 것은 아닙니다. 초반부에는 신비적인 경험을 쫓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신비한 경험을 할 만한 데를 찾아다녔어요.
이런저런 경험도 하고 그 중에 저에게 도움이 되는 많은 그런 일들도 있었지만 대체적으로는 뜬구름을 잡는 것과 같았습니다. 어디에 가면 무슨 역사가 일어난다더라, 뜬구름을 잡는 것과 같았어요. 많은 경우에 그것은 어떤 분위기에 의한 것이고 심리적인 암시에 의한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남들은 대단하다, 대단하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가 대단한지 모를 그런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겉으로는 별로 티가 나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신앙과 영성을 키우는데 핵심적인 도움을 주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첫째는 꾸준한 기도 생활, 둘째는 찬양과 경배, 그리고 셋째는 말씀 공부와 묵상이었어요. 이것은 마치 밥과 김치와 같습니다. 한국 사람이 식사를 할 때 밥과 김치를 빼면 식사가 안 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에 티가 나지 않지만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는 것이 꾸준한 기도 생활, 찬양과 경배, 그리고 말씀 공부와 묵상. 특별히 영적인 지혜를 얻는 데는 말씀 묵상을 대신할 것이 없습니다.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 한 20년, 15년 전 그 당시에 PC가 막 대중화되기 시작할 때 제가 그 PC를 통하여 목회에 도움을 얻고자 했던 것이 바로 설교 예화를 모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설교 예화 자료를 플로피 디스크에 넣어가지고 파는 업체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플로피 디스크를 PC에 저장을 하고 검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컨대 겸손이라는 단어를 검색하면 겸손에 대한 예화가 뜹니다. 마태복음을 검색하면 마태복음에 대한 자료가 뜨고, 저에게는 그야말로 노다지와 같았어요. 야, 이런 것이 있으니 이제 내 설교 준비하는 것은 이제 누워서 떡 먹기가 되겠다.
그리고 검색을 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입력까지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신문이나 책을 읽다가 좋은 자료다 하는 게 있으면 그걸 일일이 입력을 하고 거기에다가 키워드를 넣어가지고 찾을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많이 했는데 그게 벌써 20년 전의 일이죠. 그 당시에는 그렇게라도 시작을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화집을 필요로 하지도 않고 그런 예화를 수집하지도 않고 그리고 설교 중에 그런 예화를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예화 자료는 할 말이 부실할 때 그 빈틈을 채우기 위한 용도, 내용이 충실해지면 예화거리는 얼마든지 자연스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내용이 충실해지려면 오랜 기간의 말씀 묵상이 필요합니다. 제가 설교 원고를 저희 교회를 개척한 이후에 했던 그 설교 원고를 저희 사무실에 오시면 그 공책을 보여드릴 텐데 이 책장에 두 칸을 가득 채웁니다. 설교 원고 이 공책이 쌓아두면은 이만큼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엄청나게 많은 말을 한 것입니다. 네? 그동안에 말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설교 원고를 다시 쓰느냐, 다시 사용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모아둘 필요가 없는 것이지. 예, 왜 과거에 했던 설교 원고를 다시 사용하지 않느냐? 일단은 글씨를 읽기가 어렵고, 그리고 어제 만나와도 같아서 어제 만나는 오늘 되면 벌레가 먹어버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의 만나는 오늘에 거둬야 되는 원리처럼 옛날 설교는 그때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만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또 지금의 사정이 있고 성도들의 지금의 형편과 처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시는 말씀을 전해야 오늘의 만나가 될 수 있는 것이지, 1년, 5년, 10년 전에 이 설교 듣고 성도들이 정말 좋아하더라, 그게 그때 좋아한 것이지, 지금은 성도들의 상황도 달라졌고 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도 성격이 달라졌고, 그리고 그때의 생각의 수준과 지금의 생각의 수준이 같은 것이 아닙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은 샘물과 같습니다. 할렐루야. 샘물이 끊임없이 솟아난다는 데 샘물의 위대함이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어요. 흘러나리라. 생수라는 말은 이 신약 성경에 왜 생수라는 말이 중요하냐면 중동에는 물이 귀하기 때문에 솟아나는 물은 그야말로 제일 귀중한 물이, 고여있는 물을 마시는 경우가 많아요. 고여있는 물, 우물물은 고여있는 물이, 지하수가 고여있는 것이지 솟아나는 게 아니. 반대로 반석에서 나오는 물은 솟아나는 물이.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솟아나서 흐르는 물을 생수라고 불렀어요. 살아있는 물, 물이 움직이기 때문에 살아있다 해서 생수라고 부른 것입니다. 그런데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샘물이 고여있는 게 아니고 솟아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솟아난다는 말은 다이내믹하다는 말, 움직인다는, 새로운 것이 늘 생산된다는 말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명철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 우리가 묵상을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경 속에는 우리가 평생 배워도 다 배울 수 없는 엄청난 분량의 지혜와 명철과 지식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발굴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그 명철을 제가 제 것으로 소화해서 다 실행에 옮겼다는 얘기냐? 그건 아니지요. 그건 아닙니다. 명철은 사람이 깨닫는 것이고 그걸 다 실행하려면 그럼 제가 엄마도 돼봐야 되고 병자도 돼봐야 되고 무슨 문둥병자도 돼봐야 되고 그걸 어떻게 다 실행할 수 있습니까? 사람의 경험의 폭은 좁지요.
우리가 다 이 모든 것을 다 겪어봄으로 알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명철이라는 것은 백과사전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영혼 속에 넓은 지혜의 샘물이 존재하는 것인데 그것을 미처 다 삶에서 다 겪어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씀인지 여러분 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뛰어난 것이 있어요. 바로 100절에 있는 말씀. 100절에 같이 읽으십시다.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승하니이다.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스승보다도 내 이 명철이 뛰어날 수가 있는데 지키게 되면 그건 더 큰 위력이 생기는 거죠. 우리는 그저 지식을 얻기 위하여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는 탁상 공론에 몰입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말씀을 지킴으로, 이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착한 종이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승하게 하십니다. 그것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기도하십시다.